동진쎄미켐 한번 볼게요. 예, 이것도 뭐 언젠간 얘기 드렸지만 우리가 흐름을 되게 중시한다는 말을 제가 여러 번 얘기 드리잖아요. 왼쪽 위에가 월봉인데요. 보시면 이 흐름 한번 위배하지 않았죠. 그죠? 예, 잘 타고 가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주봉을 봐도 이 흐름 위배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부터 중요한 건 이제 보시면 여기 예, 한 삼만 칠천 원대를 이제 이렇게 안착을 해가는 모습이고, 주봉에서, 월봉에서 이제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면 웬만하면 이제 흐름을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되게 높아졌죠. 그죠? 언젠간 얘기 드렸지만은 이렇게 예, 채널 안쪽에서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는데, 예, 그 다음에 이 추세선까지는 이렇게 약간의 사각지대를 발생할 수는 있겠지만은 이런 자리에 안 깨고 올라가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열려있는 공간이 이 흐름을 탄다고 그러면 한 육만 원까지도 이상으로 이게 열려있음을 알 수가 있죠. 예, 우리가 흐름 예, 정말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얘기 드려볼게요. 예, 고점이 낮아지다가 낮아지다가 예, 저점을 높이면서 흐름을 바꾼 지점은 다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러면 예, 이런 지점 한번 이렇게 제가 연결해 보면 예, 우리가 주의 있게 봐야 되는 자리가 어딘지가 이제 서서히 윤곽이 잡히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예, 그래서 예, 이런 부분들, 그죠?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다 중요하죠. 다 중요하죠. 흐름이 바뀐 자리는 다 중요하니까 우리가 매매람에 있어서 이런 건 예, 기본적으로 상황을 체크해야 될 겁니다. 이제는 여기가 중요해졌죠. 여기 얼마냐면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원대, 그리고 고가를 넘어가는 육만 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나서. 육만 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이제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래서 이런 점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한번 이런 부분을 더 많이 보셔야 될 게 뭐냐면요. 매매를 하시면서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이게 지나간 거지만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 이렇게 정확하게 지지와 저항을 만들어 놓은 자리가 통과할 때 있잖아요. 예, 특히 이제 이렇게 하나의 저항이 이렇게 딱 그 뭐라 그럴까? 딱 뭐 누가 인위적으로 만들어 놨다는 것처럼 정확하게 만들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보면은 음, 이 점도 보이죠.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맞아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지지하고 나갈 때는 의미가 굉장히 크다는 걸 알게 돼요. 근데 이 종목만 그런 게 아니라 곳곳의 종목들을 보면 살펴보면 이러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이런 경우가. 그래서 우리가 주의 있게 봐야 될 것은 에, 결국에는 가격을 가지고 기준을 삼아서 매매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이라고 하는 그림자가 바로 차트로 나타나는 경우이기 때문에 차트는 굉장히 중시 여겨야 되고 많이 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항상 고점이 낮아지다가 저점이 높아지는, 고점이 낮아지다가 저점이 높아지는, 고점이 낮아지다가 저, 저점이 높아지는 공통적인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다 에, 싸졌다가 비싸졌대죠. 싸졌다 비싸졌다는 것은 결국엔 지나고 나면 그게 눌림이었다 이렇게 얘기되고, 근데 이제 싸지는 정점을 보게 되면 이렇게 지지와장으로 형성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이렇게 저항했던 자리가 지지로 바뀌고 지지로 바뀌고 아무 일도 없다는지 그 자리 지키고 가고, 다시 살짝 이탈할 때도 있겠지만 밑에서 오는 흐름은 또 깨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자연스러움이 있는 차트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준으로 삼기에는 상당히 좋죠. 이런 점 한번 중점적으로 봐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예, 설정하셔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